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우직한 tech review 우직입니다. 와, 지금 칠월 내내 비가 옵니다. 우리나라가 거의 이제 세부 막 이런 데가 되지 않아? 무슨 스콜처럼 비가 팍 내렸다가 쨍쨍했다가 뭐 이렇게 되더라고요. 안 그래도 장마철이 뚜렷했던 나라가 장마가 더 길어지고 자주자주 비가 오는 그런 환경이 됐어요. 그럴 때 자동차도 어느 정도 대비가 되어야 되겠죠. 작년에도 침수가 또 많이 되고 비가 오면 교통사고가 또 많이 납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했습니다. 장마철 반드시 사고 나는 이유 세 가지 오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라이트 점검을 하셔야 돼요. 아, 뭐 라이트 점검할 게 뭐가 있어. 불 안 들어오면은 뭐 수리하면 되지. 은근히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조금 이제 차가 노후되면은 라이트가 습기가 차는 경우가 생깁니다. 물론 습기가 차는 게 고장이다 이런 건 아니에요. 라이트는 또 전자계통이지 않습니까? 습기가 찬다는 건 물이 찬다는 거고, 물이 전자기기에 닿으면은 굉장히 큰 고장으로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비를 해두시면 좋고, 비가 갑자기 왔을 때 습기가 차 있거나 라이트가 안 들어와 있거나 이럴 경우에는 시야 확보가 어렵기 때문에 반드시 장마철 전에 한 번씩 점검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와이퍼 점검입니다. 와이퍼도 간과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비가 올 때 가장 중요한 도구는 와이퍼죠. 와이퍼가 없으면 시야 확보가 안 됩니다. 와이퍼가 오래되면은 기능을 잃어요. 그렇기 때문에 잘 안 닦이거나 이 와이퍼에 유막이 껴져 있어서 막 물이 닦이면서도 뭔가 기름기가 끼는 듯한 그런 느낌을 줄 수도 있기 때문에 비가 갑자기 왔을 때 이런 유막이 끼거나 하면은 안 그래도 비 때문에 시야 확보가 어려운데 이 유막이 낀 와이퍼 때문에 더 시야 확보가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교통사고가 날 수 있는 확률이 올라가겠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대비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가 가장 중요한데요. 세 번째는 바로 유막 제거와 발수 코팅입니다. 자동차에 있는 유리는 바람이나 비도 막아주지만 벌레라던가 수많은 이물질들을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근데 이게 계속해서 누적이 되다 보면은 유막이 생기고, 그것 때문에 또 평소에는 괜찮을지 몰라도 비가 오면은 시야 확보가 어렵습니다. 이 유막이 또 와이퍼에도 끼는 거예요. 그래서 깨끗한 시야 확보를 위해서 유막 제거를 해주고, 비가 올 때 비가 이렇게 유리에 머금어져 있지 않고 흘러내리게, 빗방울 때문에 시야 확보가 어렵지 않기 위해서 발수 코팅을 해줍니다. 이렇게 되면은 장마철 대비는 거의 끝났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서 진짜 중요한 게 순서는 유막 제거, 발수 코팅, 그리고 와이퍼 제거까지 한번 해주시면 좋아요. 왜냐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와이퍼에도 유막이 낍니다. 근데 유막이 껴진 와이퍼는 그대로 두고 유막 제거, 발수 코팅까지 다 마친 상태에서 그 와이퍼를 그대로 쓴다면 유막이 다시 묻어나겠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의 순서를 잘 지켜주시는 것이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유막 제거랑 발수 코팅은 그럼 어떻게 하면 되느냐? 시공을 맡기면은 십만 원에서 십오만 원 선이 될 거예요. 물론 이 방법을 사용한다면 시간도 절약될 수 있고 내가 직접 이걸 공부하지 않아도 된다는 그런 장점이 있겠지만, 뭔가 더 간편하고 더 값싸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더 좋겠죠. 제가 이제 사재에서 제품들을 여러 개 사봤는데 너무 싼 제품, 뭐 다이소라던가 만 원대에 있는 상품들을 사용해 봤을 때는 그렇게 이렇게 만족도가 높진 않았어요. 그랬는데 드디어 만족할 만한 제품을 하나 찾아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앤엠의 에이넘버원 익스퍼트 유막 제거 발수 코팅 세트입니다. 거의 이만 원대 초반, 좀 비싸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laughs> 제가 이제 막 다이소도 사보고 뭐 쿠팡에 있는 만 원짜리도 막 사보고 했는데 그렇게 별로 효과가 없었어요. 그게 괜찮은 제품인지 알아가면서 사는 그 비용보다 가격대가 조금 있지만 효과는 확실한 제품을 찾았기 때문에 이거를 한 번에 딱 사용하시면 <laughs> 그 기회비용들을 다 여기에 사용하시는 걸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간단하게 이제 사용 방법을 말씀드리고 유막 제거를 하러 갈 텐데요. 자, 유막 제거에 사용되는 거는 바로 이 두 가지입니다. 이게 바로 유막 제거제, 그 다음에 이게 이게 연마 패드입니다. 매직블록으로도 사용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가성비로 사용하신다면 매직블록을 사도 되지만 기본 제공이 되기 때문에 또 이것 또한 장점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이걸 좀 이렇게 흔들어 주신 다음에 유막 제거제에다가 이렇게 도포를 해서 그냥 문질러 주시면 됩니다. 유막이 많으면 더 빡빡 빡빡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굉장히 간단하죠? 자, 그렇게 유막을 제거한 다음에 이제 물을 뿌려가지고 액체들을 다 제거해 줍니다. 이렇게만 돼도 창문이 굉장히 깨끗해지고 그리고 물이 약간 흐르는 느낌을 보실 수가 있어요. 하지만 여기에다가 이제 코팅까지 해주셔야 완벽한 장마철 대비가 되는 건데요. 이게 바로 에이넘버원 발수 코팅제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구성품을 보시면은 이건 또 방법이 달라요. 그러니까 이 연마 패드가 또 하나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이렇게 천을 감싸 주시고 여기다가 이렇게 팍 뿌려주세요. 뿌린 다음에 어, 상하 방향으로 이제 코팅을 빠짐없이 이제 해주시면은 끝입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여러분들. 이렇게 한 다음에 약간 뭉쳐져 있는 부분, 약간 코팅제가 뭉쳐져 있는 부분은 세차하실 때 이제 버핑 타월, 버핑 타월 같은 걸로 이렇게 슬슬 슬슬 이제 약간 펴발라 주시면 되고요. 아, 나 버핑 타월이 없어 그러면은 또 하나의 커팅, 코팅 천이 있기 때문에 코팅 천 같은 걸로 이렇게 문질러 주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을 왜 제가 추천을 드리냐면요, 가격이 싼 제품들은 완전 일체형으로 되어 있어요. 이게 어떻게 보면은 편안해 보일 수도 있지만 처음 사용할 때는 문제가 없을 수도 있어요. 근데 두 번째 사용할 때, 세 번째 사용할 때는 뭐 액이 잘 안 나온다거나, 일체형의 단점이 그거예요. 다음 사용할 때 지속 가능한 제품이 아닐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바로 그때그때 사용할 수 있는 액체 병과 그 다음에 계속해서 사용할 수 있는 이 연마 패드, 그 다음에 천까지 이렇게 디테일하고 섬세한 구성 제품에 제가 또 반했기 때문에 이 제품을 제가 한번 리뷰를 해봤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사고 나기 쉬운 유형에 대해서 제가 얘기를 해봤는데, 유막 제거, 발수 코팅, 와이퍼는 이제 한 세트로 해주시는 게 좋고, 일 년에 한 번 여름철 전에는 아무리 귀찮아도 한 번씩은 해주시는 게 안전에도 좋고 나중에 이제 차량을 보수 유지하는데도 굉장히 좋다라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고요. 라이트 점검도 수시로 한 번씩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라이트가 잘 들어와 있는지, 습기는 차 있지 않은지 이런 것들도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번 장마철도 무사히 잘 넘기시기를 바라면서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 만나요. 우바!